안녕하세요. 주말농장 농장주 농도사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일일이고요. 어, 벌써 시월의 첫날이네요. 어, 그리고 어, 이렇게 보면 지금 여섯 시도 안 됐는데 해가 뉘엿뉘엿 지금 석양으로 지고 있어요. 어, 엄청나게 해가 짧아졌죠. 이렇게 좀 지고 있는 상태고요. 어, 주말농장 농장주가 오늘은 알프스오토메 미니사과, 아, 미니사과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아, 역시 농도사가 농약을 거의 안 주고, 어, 거의 알프스오토메는 한 번도 안 줬죠. 어, 안 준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, 아, 많이 열렸어요. 많이 열렸는데 때깔이 이렇게 붉은색이지만 사실 엄청 좀 뭐라 그래야 되나, 아, 굴뚝에 어떤 연기를 멎어서 공장 굴뚝에 연기 먹고 이렇게 좀 시커멓게 됐다 그래야 되나요? 저는 때깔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이렇게 시커먼 상태. 원래 이제 붉고 깨끗하고 아주 뭐 윤기가 나야 되는데 광은 하나도 없어요. 어, 이렇게 좀 시커멓게 연기가, 아, 묻은, 개망이 묻었다 그래야 되나요? 이런, 어, 아궁이 옆에, 에, 끄름, 끄름 같은 게 이렇게 좀 생긴 어떤 이런 상태고요. 어, 그나마 뭐 이렇게라도 되면 좋은데 또 자세히 보면 막 이게 아마 썩은 것도 많아요. 어, 벌레도 먹고. 그래서 그러나 이 정도라고 해도 농도사가 먹는데 이런 거는 뭐 완전히 썩은 거겠죠. 이렇게 구멍이 뚫린 거 보면 벌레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 어, 모기가 또 있네요. 이런데도 보면, 음, 이거는 뭐 완전히 벌레가, 아, 파고 들어가서 이렇게 흔적이 쭉 남는 상태고요. 아, 그러니까 한 반 이상은, 어, 그렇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 한 농도사가 한 네다섯 개 정도 따가지고, 음, 한번 씻어보고, 씻어보고, 어, 그리고 한번 까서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 정도만 하면, 어, 여섯 개네요. 어, 어, 일곱 개네요. 일곱 개, 요렇게 좀 다 땅, 다는 아니고, 어, 매주 와가지고 한 시월, 어, 중순서부터는, 어, 농도사가 이거를 따서, 어, 좀 씻어가지고 까먹어요. 어, 까먹으면 또 먹을만은 해요. 상품성은 전혀 없고요. 어디 가서 남들 준다라고 했을 때 욕, 욕먹기 딱 좋은 스타일 저기 품질이지만, 음, 그냥 농도사가 이렇게 농장에 와가지고 쉴 때, 아, 쉴 때 이렇게 좀 까먹고 간식으로 까먹고 그러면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농도사가 냇가에 왔어요. 냇가에, 에, 바로 농장 옆에 있는, 어, 길 건너에 있는 이제 냇가에 와가지고, 어, 이, 이 미-, 알프스오토메 미니사과를 대충 씻었어요. 대충 씻으면, 아, 요 정도 그냥 빡빡 수세미 같은 걸로 닦으면 뭐 이런 것까지 시커먼 개망 같은 거, 끄름 같은 거는 다 없어지기는 하더라고요. 어, 그러나 그 정도까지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어, 물로 대충 씻고, 그럼 뭐, 어, 그리고 이제 이대로 먹기에도 좀 불량하죠. 좀 찜찜하고, 어, 그러나 농약이나 뭐 이런 건 전혀 안 들어가 있지만 이 상태가 이렇게 좀 어, 거무태태하기 때문에 예, 먹음직스럽지는 않아요. 어, 근데 어, 어, 칼로 해서 이렇게 다 깠는데 어, 상태 좋은 거는 음, 그냥 이, 요만해요. 요만해. 그냥 까서 먹기에는 딱 좋은 상태고요. 어, 또 상태가 좀 안 좋은 것도 있죠, 당연히. 예, 이렇게 어, 네 개를 깠는데 하나가 좀 상태가 이래요. 속이 좀 벌레가 먹었는지 썩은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 거고요. 그리고 나머지 두 개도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좀 깐 지가 오래된 거는 약간 이렇게 에, 녹쓰는 것처럼 음, 좀 색깔이 좀 변하기는 해요. 금방 아, 철분이 많기 때문에 좀 사과 아래에서 까두면 이렇게 좀 색이 금방 바래죠. 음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속도 이렇게 벌레가 먹은 것 같지는 않고요. 음, 괜찮아요. 겉만 이제 끄름 생기처럼 시커멓지, 어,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농도사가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조금 일하다가 간식으로도 먹고 하면은 음, 농약 안 주고 그냥 알프스오토메 미니사과 이렇게 먹는 거는 충분하니까, 아, 어디 가서 이렇게 남 주거나, 아, 집에 가져가서 먹을 수는 없어도 이렇게 농사 지으면서 그냥 음, 재미삼아 이렇게 먹는 거는 충분히 가능하다. 아, 요 정도까지 말씀드려보고 싶네요. 아, 이상 주말농장 농장주가 알프스오토메 미니사과 한번 따서 먹어보는 것까지 영상을 남겨봅니다. 감사합니다.